쓰레기장이 밀밭으로. Before 뭐뭐 전에 멋진 고층 건물, 금융본부, 관광센터, 기념품 상인들이 make 여기 make one's way to 뭐뭐로 나아가다 적어놨어. 그들의 여기 뭐야 배터리 파크 시티로 나아가기 전에, 이쪽으로 가기 전에 그 지역은 세계무역센터 뒤편의 그 지역은 was 크고 혐오스러운 쓰레기 매립지였다. 이런 것들이 이 여기로 나아가기 전에, 진출하기 전에 쓰레기 세계무역센터 뒤편 쓰레기 매립지였다. 세계무역센터 뒤 쓰레기장. 자, 1982년에 예술가 얘가 결심했다. 되돌리기로. 그 쓰레기 매립지를 다시 그것의 뿌리로 돌려놓기로 결심했어. 비록 이거 접속사잖아. 주어 동사 다 어디 갔어? 부사만 남았네. 여기랑 여기 앞에 같은 문장 생략해 준 거야. 비록 일시적일지라도 예술가가 되돌려 놓겠다 결심. 일시적일지라도. 얘 결심을 하고 나서 이제 얘가 의뢰를 받았어. 수동태. 뭐야 대중 아트 펀드에 의해서 의뢰받았어. 요거 해달라고. 만들어 달라고. 하나를 가장 중요하고 환상적인 뭐야 작품들이네. 공공 작품들. 근데 맨하탄이 그때 당시까지 보지 못했던 그런 공공 작품의 가장 중요하고 환상적인 이것도 작품이지. 작품들 중에 하나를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받았어. 의뢰를 받았어. 그녀의 개념, 컨셉은, 발상은 뭐였냐면 not A but B지. 전통적인 구조물, 조각상. 전통적인 조각상 아니야. 얘 예술가라서 당연히 조각상 만들겠지. 전통적인 그런 조각상이 아니라 살아있는 설치물이었다. 방식을 바꾼. 사람들이 예술을 보는 방식을 바꾼 살아있는 설치물이었어. 아, 여기다가 살아있는 조형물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게 뭐가 있을까? 막 고민을 한 거야. 살아있는 구조물 계획. In the name, 이름으로, 예술의 이름으로 얘네는 놓았다. 아름다운 황금색 밀밭을 놓았다. 바로 그 그림자 안에 반짝거리는 쌍둥이 빌딩 그 뒤에 매립지라 그랬잖아. 그 쌍둥이 반짝이는 쌍둥이 빌딩의 그 그림자 그 바로 거기에 밀밭을 이제 놓은 거야. 그래서 그게 이제 그 작품 이름이 요건데 이 작품을 위해서 얘와 자원봉사자들은 다 치웠어. 쓰레기를. 4에이커 땅에 4에이커 땅으로부터의 쓰레기를 다 치웠어. 그리고 나서 심었어. 황갈색의 곡물의 파도를 심었어. 뭐야? 그 벼가 이렇게 바람 불면 이렇게 웨이브지잖아. 그래서 곡물을 심었다 하면 되겠지. 그 지역 위에 곡물 심음.
몇 달 후 농사하고 관개 물 대는 거지. 농사와 관개 몇 달 후에, 수개월 후 그 밀밭은 was 번성했어. 그리고 준비가 되었어. 완성. 그 다음에 그 예술가와 그녀의 자원봉사자들은 수확을 했어. 수천 파운드의 밀을 수확을 했어. To give 줄. 그 음식 은행에다가 줄 기부하는 거지 지금. 그 도시에 음식 은행에다가 줄 이거만큼 수확했어. 분사구문이지. 영양분을 공급하면서 뉴욕 사람들의 마음과 몸에 영양분을 공급하면서. 뭐 어렵지 않은 내용이었지. 그래서 쓰레기장이 밀밭으로 변했다.